뭔데?
뭐야?
<laughs> 뭔데?
이게 왜 시프트야?
뭔데? 뭔데? 뭔데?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데 갑자기 다 누르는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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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닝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예, 자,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오늘부터 이거예요?
되게 예절 바르게 바뀌셨네.
오랜만에 블럭 숨바꼭질!
예의 바르게 했죠?
숨바꼭질!
오늘 약간 여름 특집으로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아주 시원한 음식들을 이렇게 여기저기 맵 곳곳에 상자에다가 넣어놨는데요. 이게 오늘 에?
아, 그걸 녹게 상자에 왜 넣어놔요? 아, 진짜 다 녹아가지고 못 되겠네.
아, 진짜. 냉장고에 넣어놔야지.
야, 있다.
아이스박스는요?
여기 시원한 물 있어, 시원한 물.
어?
식중독 걸려요, 식중독.
뜨끈한 물 아니야? 뜨끈한 물, 뜨끈한 물.
아니, 요게 여러분, 요게 겉은 상자처럼 보이는데 사실 최첨단 아이스박스입니다. 네, 헛소리고요.
와, 아이스박스 이렇게 하는구나.
여기
<laughs>
왜 갑자기 병이에요?
왼쪽 위에 상자라고 써 있는데요.
이름을 그렇게 지은 거예요! 상상의 자유로움.
상자.
뭔 소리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왜 갑자기 왜 EX를 하세요?
자, <laughs> 어쨌든 왜 이런 것들을 넣어놨느냐? 이 블럭들이 오늘 일정 시간마다 이제 배고픔이 달아요. 그래서 배고픔을 채워주지 않으면 배고픔이 빵이 되는 순간 발광이 엄청 길게 걸립니다. 알겠죠? 그게 되게 안 좋잖아요.
렌.
그러니까 잘 드시고요. 그 대신 요거를 잘 파밍을 해서 먹으면은 술래한테 반격 카운트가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요게 15개가 들어가면 술래가 패배하게 됩니다.
어퍼컷.
알겠죠? 이게 배고픔이 만땅일 때는 이 회복 아이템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헤드샷.
그러니까 반격도 그 배고픔이 조금 달아야만 할 수 있는 거죠.
헤드.
네.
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여튼 요건 다시 넣어놓고요.
복수한다, 잠뜰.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산성물.
Let's go!
그것이.
레.
너도 산성물.
Let's go.
저 괜찮아요.
Let's go.
저는 산성이라서.
<laughs>
저는 피부가 산성이라서 괜찮아요.
와, 대박.
아, 예.
여드름이 많이 나더라고.
뭐야.
야, 누가 술래야?
님들 이번 판 좀 쉬겠네. 아, 좋겠다.
수연인가 보네.
누구 술래네? 아, 수현이가 술래야?
황수연 잘 부탁해.
아, 다행이다.
야, 날 따라서 클라이밍
뭘 다행이다, 영환아.
아, 다행이다.
할 사람 날 따라와라.
<laughs>
어? 여기 그 클라이밍 동호회인가요?
어? 뭐야? 다 벽이야.
클라이밍 할 사람 일로 와.
벽 타고 있나봐, 다. 수현아. 수현아,
아,
야, 그냥
애들 다
오케이, 오케이.
파쿠르 못하게.
벽 타고 있나봐.
아, 오케이. 어딘지 알겠어요. 확인.
에.
으흠. 등산 안 된대.
에?
내려와.
등산 안 돼?
야, 여름에 수영도 못해.
아.
등산도 못 시켜.
<laughs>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야, 도대체?
자, 너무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그러니까.
야, 정영준.
왜?
하지 마, 그냥.
내가 공중샷 보여줄까?
어. 공중샷? 그거 막,
공중샷이 뭐야?
보여줄게.
보고 있어, 해봐.
어? 야, 저 위에
좋아! 공중샷!
그거
애들 엄청 그건데? 술래님, 저 위에 애들 엄청 그거예요.
보이냐?
벽 쪽에. 보셨어요?
뭐예요? 아, 뭐야!
보이는데 <laughs> 야, 플라이
어?
날면 안
<laughs>
튕겼는데.
된대.
플라이 걸렸다.
날면 안 된대.
나갔다.
아, 뭐야.
저기 이름표 보인다.
맛있다. 그 이름표, 원래 그 블럭들은 이름표가 안 보여요.
네.
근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수영하실? 수영하실?
빨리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럼.
수영하실? 요즘 시원한데 수영하실?
맛있는 파인애플.
그럼 어디 있는지 알려주세요.
뱀 파인애플, 애플 뱀.
저기 여기 왼쪽으로 돌아가면은 애들 많거든요? 따라오세요.
아, 그래요?
네네네.
네네. 아니, 근데 왜 쓰여? 아, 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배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물 들어가지 말래, 수현아. 물 들어가지 말래.
아, 야, 물 금지래.
물 들어가지 말래. 나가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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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아, 그럼 나와!
에이.
TP 시켜주세요.
TP 시켜주세요. 수현이 좀 TP 시켜주세요.
에.
아, 둘 다 TP 시켜주세요. 같은 곳으로.
아우, 맛있어.
반란 카운트. 얘, 니들아 내가 시간을 끌게!
이런 쓰레기!
니들아 내가 시간을 끌게!
내가 반란 카운트 하고 있어.
나.
저 위에 벽돌! 물 쪽에 벽돌!
짜!
아니, 진짜 여기.
야, 팀 맞아? 왜 그, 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들키지도 않았는데 왜 일로 맞히는 거야?
아,
아이, 그냥, 너구나! <laughs> 정영준 벽돌! 머리 벽돌.
정영준 벽돌 확인. 감사합니다, 잠뜰님.
<laughs>
응, 수현이 눈 안 좋아서 나 못 찾아.
나 벽돌 어디인지 몰라, 사실.
어? 어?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아, 야, 누구 허기 안 채우고 저기서 발광 그냥 하냐? 누구냐, 저거?
그니까.
차라리 저게 더 나을 수도.
아, 아이! 아이, 술래님,
아, 야,
외계로부터 싫어, 외계로부터 싫어.
전파동신 장애인?
야, 해석해봐, 해석해봐, 해석해봐.
<laughs> 마이크 좀 바꾸세요, 수현님.
수정해, 수정해.
아니, 마이크 바꾼 건데, 이거를 어떻게 해요?
조용히 형 진짜.
어?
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laughs> 많이
죽었다. 누가 보냈다, 저거.
어?
비명 행사했다.
어.
뭐,
<laughs>
생존.
어딨어?
밥 좀 줄까?
안녕하세요. 밥 좀 주세요, 밥 좀 주세요.
그래.
아니 왜 이걸 몰라,
예.
아, 냠냠.
황수현?
아, 저기 있네.
밥 먹어, 밥 먹어. 야, 반란 카운트 빨리 세워라. 어?
봤냐?
오케이.
어?
봤냐?
아, 이거 뭐야?
어.
봤냐?
야!
봤냐?
야!
봤냐?
야!
야, 너 배고픔 있어?
봤냐?
아, 여기네.
봤냐?
에, 세 칸밖에 안 달았어요.
봤냐?
세 칸밖에 안 달았어.
봤냐?
에, 이것도 먹어.
나이.
아!
얘 어디 갔어?
모래끼리 돕고 살아야지.
황수현 좀
좋아요.
야, 모래야, 일로와, 모래야,
심각한데?
감사합니다.
일로와. 이제 끝났어, 끝났어.
아니, 이게 달리기가 빠르니까 파쿠르를 어떻게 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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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될지 모르겠어.
응, 거기 이미 나갔어, 수현아.
야, 모래야.
아니, 진짜 짜증나네. 또 있다.
우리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얘들아, 나도 낑겨주면 안 될까?
안 돼,
반란 카운트 몇이
벽돌이 안 돼.
피라미드의 모래돌, 피라미드의 모래돌,
되면은 지는 거죠, 제가?
15, 15. 야, 모래야, 빨리 먹어!
피라미드의 모래돌, 피라미드의 모래돌,
모래야, 먹어!
아이!
피라미드의 모래돌.
나이다!
뭐 하는 거야? 개 못해.
와, 수현이 형 진짜 못하는구나.
와, 진짜.
와, 개 못해.
수현이 형 진짜 못하는구나.
창피하다, 창피해. 아이. 에이.
제발 잠뜰 걸려라.
아, 잠시만.
나 진짜 절대 안 나간다.
예.
내가 저기 숨고 숨어서.
아니, 왜, 쟤 죽어.
잠시만.
아니,
이거 공중 좀 날아가게 해주면 안 돼요?
그게 아니, 나 아니네.
누구야, 누구?
아!
수고.
나 아니다.
원래 돼버렸잖아.
아싸, 수담이 아싸. 절대 안 나가야지.
랄랄랄랄.
얼랄랄랄랄 얼랄랄. 얘네 왜 다 이쪽으로 오냐?
호요요.
저쪽에 있을까?
다 이쪽으로 와냐?
호요요요요요요, 호요요.
야야야야야야야야, 아까 그거 할래?
왜?
아까 그거 할래?
<laughs>
뭐 할래, 뭐 할래?
아까 그거 할래? 아까 그거 할래?
야, 니네 이상한 거 좀 하지
이거?
야, 근데 이거 여기 있으면 우리 발광되잖아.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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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아니, 밥 먹어.
안돼 안돼. 밥 먹으라고?
밥 챙겨보자.
알았어, 밥 좀 먹고 올게.
아니, <laughs> 이
아,
뭐 먹을 건데?
안에서 그거 챙겨서 먹으라고.
고마워 누나. 나 점심 안 먹은 거 어떻게 알고.
아니, 싫어요? 어?
수현형 죽었다.
아싸.
뭐야 뭐야 뭐야, 호박 왜 뒤집어져?
시원한 물!
뭐야 이거?
어디?
클라이밍 해도 돼요? 클라이밍? 클라이밍 해도 돼요?
아이.
클라이밍? 클라이밍 해도 돼요?
아이.
반란 카운트 벌써 2인데?
냠냠냠냠냠. 벌써 2, 2,
수담씨? 우리의 온도가 낮아지고 있어요? 저체온증이 오고 있어요? 우리를 살려주세요?
맛있다.
어.
거기 각별님 있어요? 수답이 그쪽으로 계속 가시면 돼요?
없어요? 여기 없어요? 정영준 저기 있어요?
수담아, 오히려 그런 걸 안 듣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야.
예.
전체 발광 거기서 쓰는 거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오.
전체 발광,
오, 발광됐네?
어?
물속에 들어갈게요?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배가 고프지 않네요?
나 이거 먹을 거 너무 많은데? 내가 반란 카운트 혼자 다 하겠다.
들킨 것 같아요, 이미?
저요?
나 뭐 발라가 도저히 다 하겠다.
맞아요. 저 모래 누구죠?
저요.
모래가 한두 명이어야지.
저 양털 누구죠?
<laughs> 야, 이쪽 바닷가에 다 있는데 지금 뭐
<laughs> 수담씨 파쿠르,
합체!
하는 거야?
수담씨 파쿠르 아주 고인물이에요?
합체, 합체, 합체.
<laughs>
아, 안 돼.
에휴.
아, 저!
아이고.
뭐 하세요, 정영준 씨?
아,
뭐 하세요? 공룡씨? 어?
거기 있어봐, 거기 있어.
잠뜰 어딨나 보자.
<laughs>
와. 뭐였어요?
물 마시고 있는 거예요?
저 수현이랑 잠뜰.
수연아!
아,
아, 나 진짜.
아니,
모래 손절했어요?
아이, 진짜. 뭐야, 저 초보 모래. 아이, 짜증나.
야, 2 남았다, 2.
야, 나 물 3개 있어.
마셔.
아니, 나 배고픔이 꽉인데? 저기 있네.
아니 누가 근데 음식들을 다 가져와갖고
아,
그게
상자에.
아니, 먹을 게 없어요.
나야. 그게 나야.
먹을 게 있어야 내가 그걸 하지.
빠둠 빠두비두바. 나만 살 거야. 두비두 빰바바밤.
빠바바밤. 두두두두
모래를 잡을 수 있을까?
야,
두두두두.
안 쫓아오나, 설마?
저건 잡아야지.
아니지.
그래, 저건 잡아야지, 수담아.
아, 야, 여기
근데 못 잡는 것 같은데?
여기 갇혔는데?
주변에 블럭이,
야, 잘 있어라!
여기 갇혔는데?
잘 있어라!
아, 주변에.
아, 어디 갔냐?
반가웠다! 고마웠다!
와!
어디 갔냐?
고마웠다!
예, 나이스.
물 시원하게 마셔주고요.
자, 이로써 맵이 넓다는 증거가
나이스!
이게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수수덕, 아, 이 수수덕이.
밸런스 패치를 해야 되네.
야, 이게 내가 봤을 때 모래가 너무 사기야.
아닌가? 수현이 따라가는 건가?
모래로 변하지 말자. 어때?
아,
맞아, 모래로 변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게 모래가 너무 사기야, 여기. 모래 금지. 모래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방 하도록 하죠. 모래 금지고요. 오!
오른쪽 피라미드 수영 중.
오른쪽 피라미드 수영장 금지.
야, 갑자기 그거 상향됐어.
네.
반란 카운트 21에, 그리고. 와우.
오케이.
뭐야.
좀 빡세졌는데.
와, 실시간 패치하는 거 보소.
야, 죽기 전에 먹을 거 다
역시 온라인 게임.
와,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밸런스를 패치하는 컨텐츠.
넣고 가라. 죽기 전에.
와, 잠뜰 온라인 꿀잼 누구냐?
히. 뭐야, 누구야?
역시.
아,
오케이! 피라미드 당연히
아!
오케이!
금지죠.
저 근데
아, 나 진짜.
피라미드 당연히 금지죠.
아, 다시 해제시켜주면 안 돼요?
야, 그냥 할까?
그래, 그냥 하자.
<laughs> 아.
안 되죠.
야, 이번 판까지는 그냥 할까?
야, 모래는 안 되지만 사음은 안 되지 않잖아.
3블록은
피라미드에 묻어버리는 수가 있어.
사암은, 아, 야, 사암도 이 모래 한 종류니까는 하지 말자.
사람도 안 되는 걸로 하죠. 네, 깔끔하게.
아, 그래? 그러면은 난 쓸게.
쟤 뭐야?
<laughs>
정영준 위치 제보 받습니다.
야, 덕개야, 너 뭐해? 빨리 바꿔!
맞아.
아, 바꿔야 되는구나.
일단 바꿔야 돼.
잠시만요.
일단 바꾸는 게 중요해,
쟤 뭐해?
그 상자에 있는 아이템 제가 먹어도 돼요?
멍청아.
안 되죠.
안 되죠, 이 사이.
돼지세요?
저도 목마르고 저도 사람인데 배고픔도 알고 저도 배고픈 거 안다고요.
안 돼요. 누가 너 사람 아니래요? 어쩌라고요? 알바야?
나도 배고픈 거 아는데 너무하네 정말.
이러면은 이렇게 보이지 않을까?
둥, 둥.
알바냐고요.
야, 근데 이거 은근 찾는 시간이 길어서
정말. 어?
그냥 이렇게 하죠.
이거 질 수도 있어. 야, 야, 저기, 뭐, 야, 무비, 야,
여기는 아직 안 왔고 상자를 보니까 상자를 따라가면은
<laughs>
야, 저 초록 색깔 누구냐? <laughs>
야, 얘네 왜 다
얘들아 안 배고프니?
술래도 상자 털 수 있어요?
여기서 이래? 아, 술래가 볼 수는 있죠, 볼 수는.
술래도 상자 털 수 있어요? 아, 볼 수는 있죠, 그쵸?
볼 수 있지.
열어볼 수는 있죠, 열어볼 수는. 예. 야, 이거 봐.
아!
누가 이거?
어?
수담 컷.
수담!
아, 올라가 있을걸.
<laughs> 선생님
18이다 안녕?
뭐야,
알려드릴게요! 정영준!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네, 제가 아까 봤습니다.
이게 누구임?
예. 이쪽에 있습니다, 애들. 다, 여기요! 여기요!
잠시만.
여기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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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엄청 많아요, 선생님!
안 돼! 안 돼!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안 돼! 도망가!
여기요, 여기요, 여기!
안 돼!
여기, 얘 이상하죠, 얘 이상하죠, 얘!
살려주세요! 제발, 제발!
어디 어디 어디?
아!
거기, 거기!
도망가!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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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아, 잠시만. 스텝입니다!
안 돼!
스텝입니다!
아, 뭐야 왜 덕개야 이건?
물론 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안전한 곳에 있기 때문이죠.
아, 한 마리 더 있었는데 왜 늦게 오셨어요, 술래님?
야, 잘 찾아봐라.
야, 여기, 야, 저기 뛰어난 애를 못 찾아?
예, 제가 찾아볼게요. 아, 술래님!
<laughs>
어디 있어 빨리.
아니, 뭐 빨리요. 제가 한 2명 알려드렸는데 살려주셔야죠.
너 계속 상자 털래?
안 먹을게요, 안 먹을게요. 냠, 냠, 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뭐 빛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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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난다.
선생님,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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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예, 저기요,
저거 뭐야? 뭘로
안 돼!
저기요, 저기요.
변신한 거야?
야, 씨, 들켰나, 이거?
저거 뭘로 변신한 거야 이거?
네.
야, 막대기 아니 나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내가 다 찾아주네, 아, 진짜.
Timber!
야!
팀버. 아하하. 여기 어디 이쪽에 괜찮지?
야, 그만 도망가라, 나무.
아, 이쪽 못 온다고 했나? 다시 가야지, 이쪽으로.
됐다.
얘들아, 반란 카운트 좀 시계시계 해봐라!
딴따라따.
쟤는 뭐야, 쟤?
저기요. 거기 나무 상자님.
What?
<laughs> 정영준이다!
입법 공중부양술!
야, 장난 아니야?
<laughs> 아싸.
너 일로 안 와?
<laughs> 저 보이세요?
인법 TP술!
입법! 입법 공중부양술!
야, 니네 닌자야! 왜 그거 해.
인법 TP술!
입법 공중부양술!
<laughs> 난리 났네.
인법 TP술!
입법 공악!
아.
입법 공중부양술!
<laughs> 예?
잠뜰님, 상자로 사는 거 이제 힘들지 않으세요? 사람이 될 때가 되셨는데 여기 있는가?
아니요.
여긴가? 여긴가? 여긴가?
야, 나 인법 펼친 데 가봐. 아마 원시
인법 펼친데?
잠들님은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멍청아.
인법!
뭐야, 길치 아니야?
어딨어?
인법 길치술!
인법 펼친 데도 기억 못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법 길일령!
겁나 튀어!
인법!
안 돼!
나한테 TP!
안 돼! 으아!
아, 멍청아 진짜!
야, 내가 다 알려줬는데 그걸 못 찾냐? 진짜, 아유.
아, 왜 나만 죽이냐?
기분 나빠.
쭈쭈쭈쭈쭈.
기분 나빠.
쭈쭈쭈쭈쭈. 다음 판, 다음 판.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상자 있어도 금지라고요? 아, 거참. 해도 될 것 같구만. 20개 먹으려면 가야 돼요, 글로.
저 형 요즘 파쿠르 실패한 거 나 봄.
어? 공룡이다!
바로 제가 술래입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말하는 대로.
알겠습니다.
말하는 대로.
축하합니다.
인법 써도 되냐?
예.
인법? 저도 혹하게 하거든요.
<laughs>
나는 가재카게.
나무님 마을에서 좀 살아보셨나?
가라. 전
네.
수현이 형, 수현이 형.
가라니까 모델 써도 될까요?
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아니요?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알아, 씨.
파 묻어버립니다.
형이 옆에 있어.
가재카게이기 때문에 예,
<laughs>
이게 될까?
모델 좀 써도 될까요?
돼.
인정?
어우.
근데 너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네?
그니까 형을 걷다 놔뒀지.
왜?
이런 방식.
어이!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방금 저쪽에 있었나 본데? 공룡이 있는 쪽에 있었나 본데?
야, 그렇게 티내면 어떡해. <laughs>
괜찮아, 형 팔면 되잖아.
연기 같은데?
음?
이 자식.
그러니까 이걸 써보자, 형? 아.
<laughs> 형, 잠시만.
<laughs>
형 잠시만.
아하.
오케이. 아, 잠시만. 형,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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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덕개. 덕개
아하, 아하.
오!
자식.
아하, 아하.
덕개 자식.
아하. 아하.
오! 뭐야?
클라이밍 한 거 아니죠?
안 해요.
아, 저 산꼭대기에 있어요.
아닌데?
진짜요?
저는 아니에요.
네.
저기도 계신다. 저기도 계신다.
산곡대.
저 산꼭대기에 있는데 모르셨어요?
아, 진짜 산꼭대기 있어요.
오, 근데 다,
저 물속에 있어요.
네, 저 그 뭐지? 심해에도 있고요.
네.
다 규칙 파괴남들이.
산꼭대기에도 있어요.
냠냠.
아, 규칙 파괴했어요?
네, 규파.
규파. 야, 누가 이거 다 털었어, 여기.
규파.
나나나나.
아, 자네 날 봤구만.
나나나나. 나 어디 갔지?
<laughs> 와우.
나는 없다네, 자네. 나는 이미 멀리 떠났다네.
야, 이거, 어우, 배고픈데? 예?
야, 누가 4만 더 채워봐라.
네.
나 채우고 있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3이야, 3 이제.
와, 정영준 진짜 최약체만 잡고 끝나나요?
안 돼!
아,
와.
아, 근데
아,
형준아, 우리만 잡고
진짜 안
형준이.
끝내면 안 되지.
보여!
뭐야, 안 보여?
아, 최약체 황수연만 잡고 끝나나요?
<laughs> 야, 저기 뛰어가는 거 못 봤어, 방금?
덕개야. 아, 덕개야.
<laughs>
어디 있는데?
어? 거기 보호만 가는 거예요?
이따가 보자. <laughs>
저는 빼주세요.
히히히히.
히히히히히.
히히.
여러분!
히히히히.
여러분! 카운트 3개 남았어요.
네.
맞아요, 여러분. 3만 빨리
얼른
아니요, 카운트 승리
채워주세요.
어?
쓰시면 안 돼요.
2개 남았어요.
두 개
2개
아유.
저걸 못
남았다.
남았어요.
보시네.
야, 공룡이 열심히 뛰어다녀요, 저거. 망치 들고.
야, 빨리 끝내라.
어?
나 쟤한테 잡힐 것 같다.
이거 발광.
어? 저기 발광인데 저걸 못 봐요?
제가 어그로 끌게요.
야, 그럼
제가 어그로 끌게요. 일로 오세요.
아니, 저걸 못 보냐고요, 발광인데. 아.
저걸 잡아야겠어!
도망가.
저거라도 잡아야겠어!
야, 저거 못 잡게 죽여. 저거 못 잡게 얼른 죽여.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아, 나 카운트 없어!
저거라도 잡아야겠어!
한 개만.
나 카운트 없어. 예.
어, 한 개가 없어? 한 개가 없어, 이렇게?
버틸 거야.
코앞이 15초!
못 잡을 것 같은데, 저거.
아니, 왜 한 개가 이렇게 안 나와?
야, 저거 못 잡을 것 같... 나도 발광이다.
오, 비술래자 말강 시작.
히히히히.
응, 못 잡아?
응, 못 잡아. 아, 여기 있네. 아유, 각별님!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아유.
나!
아이고. 에이, 되게 못하네. 아유.
최약.
<laughs>
에휴, 일로 와라. 아유, 되게 못하네.
에휴.
거 참. 여러분, 오늘 여름맞이 이렇게 약간 해변에서 즐겨본 블럭 숨바꼭질이었는데요.
짭.
아, 오늘따라 이 술래들이 약체만 걸려가지고 이게 안타깝게 됐습니다.
짭.
어쨌든 그래도 재밌는 장면이 많이 나왔네요.
무슨 천.
아우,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영상 좋아요 버튼이랑 잠뜰TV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 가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